예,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냐면 어떤 교습소 선생을 만날 것인가, 선택을 할 것인가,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15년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그 방면에서 15년 동안 종사를 했으면 그 사람은 이미 전문가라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영어 강사를 생각을 하실 때 이 사람이 이 영어 강사 일을 15년간 끊이지 않고 계속해 왔는가, 이걸 좀 보세요. 그래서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일단은 반 이상은 믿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15년 이상을 했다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그 일이 그 사람의 적성에 맞았다는 거예요. 세상에 그 어느 누구가 적성에 맞지도 않은 걸 15년 이상을 하겠어요. 예. 그럼 15년 이상 하면 그 사람은 이미 전문가입니다. 그래서 50% 이상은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그러면 어떤 사람을 어떤 강사를 걸러야 되는가? 예, 첫 번째, 학력이나 학벌로만 어필을 하는 사람. 예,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서울대 경영학과 나온 사람이 어떻게 영어를 잘 가르칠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예, 경영학과와 영어 가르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? 근데 또 우리 지역 밴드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미국에서 20년간 스튜어디스를 했다는 거예요. 예, 50살이 넘은 그 여잔데 미국 본토에서 20년 이상 스튜어디스를 했다는 것과 영어를 잘 가르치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 근데 그 사람은 계속적으로 그것을 가지고 어필을 하더라고요. 지역 밴드 내에서. 또 어떤 사람은 미국에서 2, 3년 동안 무슨 회사를 다녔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걸 어필을 하느라고 거기서 뭐 썼던 뭐 증빙 자료 이런 걸 찍어서 올렸더라고. 아니, 미국에서 2, 3년간 그 회사를 다녔다는 것과 영어를 잘 가르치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. 예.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. 생각을 해보세요. 영어를 잘하는 것과 영어를 잘 가르치는 것과는 좀 다르단 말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한국 사람이 미국에 나가서 미국인을 상대로 한국어를 잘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 아니잖아요. 우리는 그냥 말을 잘할 뿐 가르치는 것은 별개라니까요. 그런데 어머니들은 그런 거에 너무 이렇게 좀 집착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실수를 하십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영문과 나오고 영어 교사 자격증까지 있는 사람이지만 저는 대학에서 이런 학원을 운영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법을 배웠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. 저의 지금 앞으로 살아갈 그런 무기가 될 수 있는 저의 능력은 바로 지난 20년간의 저의 경험입니다.
예. 그러므로 어머니들은 예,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. 학벌은 좋아? 그런데 초반에는 회사를 다녔어. 회사도 뭐 삼성전자 이런 거창한 데를 다녔어. 그리고 나서 그 영어 강사가 된 이런 케이스. 아, 이런 사람이 왜 영어를 잘 가르칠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영어의 전문가라고 왜 생각을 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예, 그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삼성전자에서 1년을 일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삼성전자에서 1년을 일한 것을 아무도 몰라요. 예, 제 완전히 친한 지인들 이외에는 아무도 몰라요. 제가 말을 하지 않았거든요. 영어 강사의 경력과 내가 삼성전자에서 일했다는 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. 예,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. 예, 그러므로 어머니들께서는 일단은 예, 50% 이상 믿으셔야 되는 부분은 15년 이상 이 사람이 끊이지 않고 그 방면에서 그 가르치는 일을 해왔는가. 예, 그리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지역 사람들의 말, 뭐 이런 거, 이런 거를 좀 참조를 하셔서 제 딴에는, 제 생각은 한 70% 정도 신임이 가면 일단 맡기세요. 어떻게 겪어보지도 않은 사람을 80%, 90%, 100%를 믿겠어요. 예. 그래서 그 좋은 교습소장 아니면 학원장을 만나는